먹이기 항목은 젖병, 젖꼭지, 그 다음에 닦는 브러쉬 종류, 젖병 세정제, 그 다음에 젖병 건조대 같은 거, 식탁 의자 이런 것들 볼 거예요. 젖병은 우리 아이가 신생아 때는 보통 작은 거 사용합니다. 140, 160 이렇게 작은 거. 아이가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양이 있잖아요. 스텝별로 다 써 있어요. 그리고 아이가 클 때 점점 사이즈를 올리시면 180, 240, 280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요. 젖꼭지에는 아이가 0개월부터 태어나자마자 바로 먹을 수 있는 0개월부터 빠는 양하고 들어가는 양, 빠는 힘 다 다르잖아요. 그거에 맞춰가지고 단계별로 돼 있으니까 구매하시면 되고 한 4-5개 준비하면 되고요. 처음부터 아이가 양이 완전 신생아 때는 조금 먹는데 이렇게 큰 걸 먼저 사가지고 조금 넣고 먹이면 이 안에 공기층이 많잖아요. 그렇게 되면 아이가 배앓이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신생아에 맞는 거를 쓰고 좀 더 아이가 크고 많이 먹으면 그게 바꿔주게끔 요거는 아끼지 말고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안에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난다든지 균열이 생긴다든지 그렇게 되면 그 안으로 이 분유나 모유수 했던 것들이 껴요. 세균이 번식하게 되겠죠. 아무리 잘해도. 그래서 미세하게 긁혔을 때 아이는 다 썼구나 해서 버리시면 돼요. 바로 버리고 교체해서. 괜히 이것 때문에 아이가 배탈 나고 그러면 당연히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잘 보시고 문제가 생기면 바로 버려서 교체를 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척을 하는데 이렇게 젖병과 젖꼭지를 할 수 있는 브러쉬가 따로 있어요. 우리 텀블러 닦는 거를 안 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이 전용 이렇게 젖병 세정제가 따로 있어요. 이 세정제를 통해 가지고 젖병을 닦고요. 젖꼭지를 닦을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하면 됩니다. 그리고 건조대 이렇게 우리가 닦았어요. 그러면 건조를 시켜야 되죠. 그래서 자연 건조 이렇게 시키면 돼요. 이 건조대가 다 끝나면은 우리가 보관대에 넣기 전에 건조가 다 된 상태에서 저온 소독을 합니다. 젖병 소독기는 다 들어보셨죠? 젖병 소독기에 넣으셔가지고 딸랑이나 물고 빨고 하는 것들 같이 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소독을 하면 되죠. 소독은 자주 항상 습관처럼 해주셔서 깨끗하게 해주시고, 아이가 소독이 안 돼 있거나 여기에 세균이 많이 번식돼서 배탈 나고 그러면 속상하잖아요. 그러니까 관리를 잘하게끔 요거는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 생각보다 요거보다 좀 더 작은 것도 있어요. 브랜드마다 꼭 필요하다고 해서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젖병 집게 같은 경우는 소독기 외에 우리가 삶죠. 삶는 분들 계시죠. 옛날처럼. 그럼 이렇게 집게를 통해 가지고 삶는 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축기예요. 유축기. 우리 모유수유를 할 때 양쪽 모유수유가 골고루 돼야 되고, 그쵸? 마사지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기 나오는 대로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있으면은 아프거나 그러지 않겠죠. 양쪽 모유가 원활하게 수유가 되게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모유가 모자랄 수도 있지만 또 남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모유 저장팩이라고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모유 저장팩에 몇 미리 몇 미리 이렇게 다 써 있어요. 이런 걸 따로 해서 냉동실에 보관하고 꺼내서 쓰고 이렇게 하게끔 모유 저장팩을 따로 이렇게 준비하시면 오랫동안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유를 할 때 오랫동안 해야죠. 아이가 처음에는 잘 먹다가도 한 번에 안 먹고 막 장난치고 먹는 척만 하고 막 그래요. 그러면 힘들죠, 계속. 그래서 이렇게 수유 쿠션을 통해서 아이를 앉으면 아이도 편안하고 엄마도 편안하고, 수유 쿠션이 다양한 형태로 뒤에 이제 벨크로식으로 찍찍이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반달 모양도 되어 있고요. 앞에 있는 이런 거는 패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되게 가벼워요. 스티로폼 패드로 되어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아이를 앉혀놓고 모유 수유도 이렇게 가능하게끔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 모유 수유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 보시면 되고, 다음 이제 분유인데, 분유는 회사별로 뭐 천차만별이니까 수입 분유도 있고 뭐 국내 분유도 있고, 그다음에 산후조리원이나 산부인과에서 어떤 거를 시작을 했는지에 따라서 하고, 이것저것 안 먹고 한 가지 먹는 애들도 있고 이것저것 잘 먹는 애들도 있으니까 아이마다 브랜드에 맞춰가지고 영양을 밸런스 맞게끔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식탁 의자인데, 요건 이제 스토케 트립트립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네, 식탁 의자는 언제부터 할까요 우리가? 맞아요. 이유식 시작하면서 이제 식탁 의자 쓰면 딱 맞아요. 그래서 앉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이가 척추나 이런 데 힘이 좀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태어나자마자 6개월 미만으로는 힘들다. 2, 3개월이면 앉을 수가 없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유식이라는 걸 할 때 여기 놓고 먹으면 되고요. 밥 먹는 시간을 아이한테 계속 상기시켜주고 밥 먹을 때 앉아서 먹는다라고 하면 아이가 막 돌아다니면서 먹거나 막 자면서 먹고 이러진 않으니까 식탁 의자를 따로 쓰시면 되고, 그다음에 의자 자체가 아이가 신생아 때만 먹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단계별로 뭐 2세, 3세, 4세, 5세 돼서도 쓸 수 있게끔 되고, 발받침도 계속 내려가고, 하이체어가 되게 많아요. 브랜드별로 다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건 더 높고 더 넓고 바퀴가 있는 것도 있고 플라스틱이 섞여 있는 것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적절하게 사놓으면 좋을 것 같고, 하네스가 있어가지고 벨트죠. 벨트를 어깨부터 다 잡아줍니다. 그래서 그 벨트는 꼭 하셔야 돼요.
평소에 안 치고 꺼낼 때 잘 안 빠지고 잘 안 껴지니까 빠질 일이 없겠지라고 하시는데, 머리를 거꾸로 해서 뭔가 힘을 주고 아이가 이렇게 되면 금방 사고는 금방 납니다. 그래서 항상 벨트를 착용해서 하시는 게 좋고, 아이가 더 컸을 때는 이제 그때는 빼도 되겠죠. 예. 여기까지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네.